안녕하세요. 사주 읽어주는 한약사 효랑새입니다. 오늘은 인수와 타 육친과의 관계 라는 주제로 함께 여행하겠습니다. 인수가 관성을 만났을 때, 인수가 재성을 만났을 때, 인수가 식상을 만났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인수가 관성을 만났을 때를 보겠습니다. 인수가 관성을 만나면 관성이 인성을 생하는 관생인의 작용이 나타납니다. 인성이 관성을 만나면 생을 받으니 무조건 좋은 걸까요? 좋을 때도 있고 좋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인성은 본디 관성을 가장 좋아합니다. 인성이 관성을 만나 조화를 이루면 명문가 집안에서 교육을 잘 받고 훌륭하게 자라서 장차관급으로 성공하는 경우가 나옵니다. 이것이 인성이 관성을 만나 좋은 경우입니다. 대표적으로 관인상생과 살인상생이 있습니다. 흔히들 정관이 인성을 만나면 관인상생이라 하고 편관이 인성을 만나면 살인상생이라고들 합니다. 그러나 신왕한 경우에 인성이 관성을 만나면 관인상생이라 하고 신약한 경우에 인성이 관성을 만나면 살인상생이라고 보는 것이 더 합당할 듯 합니다. 관인상생의 경우에는 공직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고 살인상생의 경우에는 군인, 경찰, 검찰, 기술직 등에 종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관인상생이든 살인상생이든 좋은 사주입니다. 이들은 모두 지혜 총명하고 국가를 위해 일하는 사람들이며 그로 인해 명예를 떨치게 됩니다. 특히 살인상생의 경우에는 인성이 없어서는 안 되는 가장 귀한 용신으로 어머니가 귀인이며 항상 공부를 해야만 하는 활자입니다. 여명의 경우에는 어머니의 도움으로 좋은 남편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인성이 지나치게 강하거나 관성이 지나치게 강해서 균형을 잃게 되면 좋지 않은 경우입니다. 인성이 지나치게 강하면 관성이 부실해져서 제 기능을 못하게 됩니다. 공부도 많이 하고 총명해도 그에 걸맞는 직업을 가지기가 힘이 듭니다. 기회로 흐르거나 종교 철학에 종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관성이 지나치게 태왕한 경우에는 인수가 부실하여져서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인성은 관성의 힘을 빼서 일간을 생하여 주는 역할을 하는데, 관성이 지나치게 강하면 일간을 극하는 작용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여자의 경우에는 남편만 보면 주눅들고 심지어는 매맞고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 남자의 경우에는 직장만 가면 힘이 들고 심지어는 몸을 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수가 재성을 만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인수가 재성을 만나면 재성이 인성을 극하는 재극인의 작용이 나타납니다. 신약하여 인성이 반드시 필요한 용신인 경우에 재성은 매우 나쁜 놈이 됩니다. 재성이 강한 경우 더욱 위험합니다. 이것을 탐재괴인이라고 하며 재를 탐하여 인성이 무너지다 라는 말입니다. 공부를 해야 하는 사람이 돈을 쫓으면 반드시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공부해야 할 나이에 여자 꽁무니만 따라다니면 어찌 되겠습니까? 학자가 돈이나 여자를 밝히면 어찌 될까요? 돈 때문에, 여자 때문에, 아버지 때문에, 시어머니 때문에 망하는 사주입니다. 돈이라면 도덕이나 양심도 저버리게 되니 도박이나 밀수 등의 불법 행위도 서슴지 않고 저지릅니다. 어려서부터 어머니와는 인연이 없으니 공부와도 인연이 멀다 하겠습니다. 이 여자 저 여자 따라다니다 보니 어머니와 아내의 사이가 좋을 리가 있을까요? 여자의 경우를 보면 시어머니는 기가 세고 남편은 게으르고 무능하니 어찌 시어머니와 사이가 좋을 수 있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어찌 살면 좋을까요?
재성이 지나치게 강해서 인성을 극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관성의 힘을 키워야 합니다. 강한 재성의 힘을 관성으로 통과시켜 다시 인성을 생하게 하면 반드시 복이 돌아옵니다. 인성이 재성을 만나면 나쁘기만 한 걸까요? 아닙니다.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인성이 지나치게 많아서 병이 될 때에는 재성이 반드시 필요한 존재가 됩니다. 이를 인다용재라는 말로 표현하며 인성이 많을 때는 재성을 용한다 라는 말입니다. 인성은 이상주의자입니다. 이론만 따지고 공부만 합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입니다. 현실에서 결과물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재성이 현실주의자입니다. 현실 감각이 뛰어납니다. 인성이 많아서 병이 되는 사람은 명문대 박사학위까지 받고도 써먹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현실을 바라보는 눈을 키우고 현실에서 이룰 수 있는 것들을 작게나마 이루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이 어렵다면 최소한 와이프의 말이라도 잘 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아내 말을 무시합니다. 인수가 식상을 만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인수가 식상을 만나면 인수가 식상을 극하는 인극식의 작용이 나타납니다. 인수가 식상을 극하는 인극식도 좋은 경우와 좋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좋은 식상을 극하면 좋지 않을 것이며 좋지 않은 식상을 극하면 좋을 것입니다. 너무 당연한 말인가요? 좋은 식상과 좋지 않은 식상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신왕호설 사주가 있습니다. 신왕하면 설기를 좋아한다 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일주에 강한 힘을 빼내어 소통하는 경우를 설기라고 하는데 식상에 좋은 경우입니다. 가수사주에서 많이 봅니다.
반면에 신약한데 식상이 매우 강한 사주가 있습니다. 일주의 약한 힘을 훔쳐간다 라는 뜻으로 독이라고 합니다. 가진 것도 없는 놈이 술김에 술값을 내고 보니 주머니에 구멍이 납니다. 허세나 허풍으로 식상에 좋지 않은 경우에 해당합니다. 신왕호설 사주를 보겠습니다. 신왕호설 사주에서는 식상이 매우 중요한 용신이 됩니다. 중요한 식상을 인성이 극하면 소중한 식상을 엎어버리는 도식작용이 나타납니다. 도식은 인극식에 좋지 않은 경우입니다. 도식이란 식상이라는 밥그릇을 인성이 엎어버린다는 의미입니다. 하는 일마다 문제가 생기고 진로가 막히고 숨통이 막히는 등의 일이 발생합니다. 도식작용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식상은 나의 식복이며 말복이며 일복입니다. 식상이 아름다우면 먹을 복이 있고 말만 하면 돈이 들어오고 일도 술술 잘 풀리는 팔자로 봅니다. 도식이란 소중한 식상을 인극식으로 엎어버립니다. 먹을 복을 차버리는 형국이니 답답하고 먹는 것마다 탈이 납니다. 말복을 차버리면 머릿속에 말들이 입으로 제대로 나오지를 않아 배운 만큼 써먹지를 못합니다. 일복을 차버리면 하는 일마다 계획에 차질이 생기고 중도 포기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은 인성의 문제로 발생합니다. 어머니 때문에 생각하는 사고력의 문제로, 융통성이 없어서, 끈기가 부족해서 등등의 문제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신약한 사주의 식상이 강한 경우를 보겠습니다. 강한 식상이 약한 일간의 힘을 도기하고 있습니다. 식상이 지나치게 많아서 병이 되고 있는 경우입니다. 이때에 인성은 인극식으로 식상을 제하고 일간을 돕는 역할로 매우 중요한 용신이 됩니다. 편인에 해당하는 직업에서 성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의사, 예술인으로서 작가나 배우, 종교나 철학, 역학 등이 있습니다.
오늘은 인수와 타 육친과의 관계 라는 주제로 함께 여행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인수가 좋을 때와 좋지 않을 때에 관하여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세요.